이 표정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분명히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는데 이 코도 되게 조그맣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안녕하세요, 일러스트레이터 혜마입니다. 네, 오늘은 어떤 그림을 그릴 거냐면 요새 굉장히 핫한 펜트하우스의 등장인물들을 그려볼 겁니다. 되게 막 막장 드라마 같은 거예요. 근데 도대체 얘 진짜 아내는 누구냐. <laughs> 또 이 펜트하우스가 화려한 드라마잖아요. 특히 천서진 씨가, 이소연 씨가, 김소연 씨인가요? <laughs> 이소연 씨인가요? 김소연 씨죠. 김소연 씨가 너무 예쁜데 악랄하게 나오면서 또 귀여운 거예요. 근데 스타일링도 되게 원색적이고 그래서 그려보고 싶다 이 생각이 들어서 펜트하우스 등장인물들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서진 씨를 먼저 그릴 건데 이 사진 괜찮은 것 같아요. 눈알이 조금 더 희번떡했으면 좋겠어. 실제로는 더 이쁘시지만 약간 그 뱀 같은 악랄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과장되게 <laughs> 했습니다. 눈썹도 약간 이렇게 찌푸리니까 좀 더 화가 난 것 같죠? 닮았다, 닮았다. 분명히 악역인데 막 밉지가 않은 것 같아. 천서진은 되게 나쁜데 <laughs> 악역이 너무 많아, 이 드라마는. 선이 없어. 제정상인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천서진 씨는 이렇게 해주고 닮았죠. 다음으로 심수련 씨랑 나애교 씨를 연기한 이지아 씨를 그릴 건데요. 특징이 있어요. 일단 눈이 조금 몰렸고 코가 좀 길고 입이 도톰합니다. 네, 얼굴은 좀 계란형인 것 같고 일단 심수련 씨 먼저 그려볼게요. 뭔가 표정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, 얼굴에. 분명히 웃고 있기도 하고 한데 약간 감정이 많이 없는 <laughs> 느낌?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? 약간 그렇게 느껴져요, 저는. 그리고 눈도 약간 반쯤 뜬 것 같고 이 심수련 캐릭터가 이지아 씨 실제 성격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, 왠지 느낌이.
심수련 씨도 재력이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드레스를 입혀줬습니다. 네, 나애교 씨는 원래 심수련 씨랑 똑같은 사람이니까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똑같이 <laughs> 여기서 수정을 해줘 볼게요. 약간 인상이 강해졌죠? 눈썹도 약간 파이팅 넘치게, 화장도 약간 더 진하게, 그리고 헤어스타일도 완전 바뀌었죠. 그리고 당찬 표정들 엄청 약간 격하잖아요, 나애교가. 이렇게 같은 듯 다른 심수련과 나애교 씨를 그려봤고요. 다음으로는 로건 리 씨. 로건 리 씨는 그리기가 매우 쉬워요. 왜냐면 특징이 되게 짙거든요, 얼굴에 보면은. 이거 약간 아이돌 머리 아닌가요? 이렇게 약간 쓸어 넘겨가지고 색깔도 약간 남자 아이돌 머리 같아. 그렇고 얼굴이 되게 작은 것 같아요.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작아 보여. 그리고 이목구비를 보면 약간 갈매기 눈썹, 될랑말랑하는 눈썹이고, 이렇게 갈매기 눈썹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지우면 돼. <laughs> 이런 식으로. 눈이 조그매요. 이렇게 조그만데 커. 무슨 말인지 알죠? 가로폭은 좁은데 세로폭이 좀 큰 편? 그리고 눈동자가 서클렌즈 낀 것처럼 되게 까매. 닮았죠 벌써? 그리고 코가 짧아요. 보면은 코가 이렇게 짧고 콧구멍이 이렇게 보여. 정면에서도 보여. 똑같다. 똑같아요. 로건 리 씨 그렸고, 우리 오윤희 씨, SES 유진 씨죠. 오윤희 씨는 그리기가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냥 너무 완벽하게 이쁘게 생겼어. 뭔가 특징이 딱히 없어요. 너무 비율도 완벽한 것 같고, 굳이 꼽아보자면 헤어스타일?
헤어스타일은 처음에 나왔을 때 펜트하우스 1에선 이렇게 나왔잖아요. 지금은 좀 긴 머리로 나오긴 하는데 그건 조금 특징이 없어서 그냥 펜트하우스 1 때 머리로 했고, 되게 착한데 강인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. 유진 씨 보면. 왜 착한 사람들은 되게 물렁물렁할 것 같잖아요. 근데 유진 씨는 그런 게 아니라 좀 강인해 보여. 뭔진 모르겠는데 그래 보여요. 굳이 특징을 꼽자면 조금 하관이 계란형처럼 갸름하진 않고 살짝 각진 게 있어요. 눈이 좀 너무 크게 나왔는데 유진 씨 이쁘니까 이렇게 <laughs> 그려줬어요. 이렇게 유진 씨도 그려줬고, 다음으로는 지금 유진 씨랑 커플이 된 하윤철 씨. 이분은 제가 처음 봤는데 처음엔 저 신화의 혜성 씨인 줄 알았어요. 혜성 맞죠? 너무 닮지 않았어요? 너무 닮았어. 그 혜성 씨랑 너무 닮았어. 근데 이분도 그래도 특징이 좀 있어요. 얼굴에 보면은 이 혜성 씨가 이 천서진의 전 남편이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쪽을 약간 째려보고 있는 거지, 천서진이. 이분은 약간 빗살무늬 토기형이고요. 얼굴이. 하관이 좀 작은 편인 거죠, 그러면? 절대로 아빠 비주얼이 아닌데 아빠야. 그냥 총각 같아요. 이 사진이 조금 악랄하게 나온 건데 원래 이미지는 살짝 눈이 약간 처지고 착한 댕댕이 느낌? 입이 작은 게 이분의 제일 큰 특징인 것 같아요. 입이 되게 작아요. 이렇게 하윤철 씨도 그려줬고요. 마지막으로 우리 귀염둥이 주단태 씨를 <laughs> 그려볼게요. 주단태가 너무 귀여운 게 얼굴은 되게 순딩순딩한데 사이코패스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캐릭터 설정들이. 그래서 저는 느끼기에 모든 사람들이 다 주연이지만 이 악역 두 명 있잖아요. 천서진과 주단태. 이 두 명이 제일 뭔가 임팩트가 있어, 저한테는. 그래서 제일 크게 그려볼게요.
이 표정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막 화를 내는데 하나도 안 무서워. <laughs> 분명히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는데 이 코도 되게 조그맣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너무 귀여워. 원래 이렇게 귀엽고 잘생긴 사람인데. 이렇게 해서 주단태 씨도 그렸고 마지막으로 보너스로 우리 비서님도 그려드릴까요? <laughs> 아니 근데 비서 이분도 되게 강력한 이미지여야 되는데 너무 순딩순딩하고 착하게 생겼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펜트하우스 주연 위주로 등장인물들을 한번 그려봤고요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내일이 마지막 화라고 하니까 본방 꼭 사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그림 가져올 테니까 기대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!